안녕하세요, 수박입니다. 잘 지내시죠? 오랜만입니다. 이제는 가을이에요. 지금 당연히 가을이긴 한데 저 왜 스웨셔츠 <laughs> 입었잖아요. 오늘은 무슨 이야기를 할까 하다가 프렌치 워크 자켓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해요. 저희 수박 겉핥기 옛날 거 보면은 프렌치 워크 자켓 이야기한 거 꽤 있는데 너무 옛날이니까. 수박 빈티지가 프렌치 워크 자켓을 진짜 잘 팔았죠. 좋아하기도 하고 chore 자켓이라고도 하고 워크 자켓이라고도 하고. 사실 저는 이 프렌치 워크 자켓을 대부분의 옷을 제가 뭐 바버샵에서 배웠지만 그 서촌에 있는 그때 이제 <clears throat> 빛과장님, 소금상무님이 베트라를 수입하면서 그때 이제 처음 안 거예요. 아, 이 프랑스의 노동자들이 입던 이 자켓이 이라는 게 있구나. 그 다음부터 제가 뭐 바버샵에서 프렌치 워크 자켓 그 베트라 살 돈은 없고 막 보노비스타니 뭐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싸게 뜨는 거 한 번씩 사서 입어보고 막 그걸 안쓰럽게 보는 제 친구가 뭐 선물해주고 뭐 아무튼 이제 저의 프렌치 워크 자켓의 시작은 오리지널이 아니라 베트라였어요. 지금도 저는 르몽쉘 미셸이나 뭐 그 어떤 이 French workwear 브랜드보다 그 첫정 때문인지 몰라도 베트라를 편애합니다. 근데 여담이지만 오리지널 빈티지를 입다 보면 오리지널 빈티지로서 유의미한 아이템들 있잖아요. 뭐 예를 들자면 뭐 바라쿠타의 G9이라든지 이런 것들, 뭐 프렌치 워크 자켓, 뭐 베트라의 프렌치 워크 자켓이라든지 이런 것들 보면은 거의 똑같은 아이템을 몇십 년 동안 만들다 보니까 어떤 변화가 필요한데 대단한 변화를 줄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 정말 전형적인 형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G9 해링턴 자켓이나 이 프렌치 워크 자켓은 뭘 하냐면은 대중들한테 다가가기 위해서 칼라를 바꾸거나 아니면 조금 더 슬림 핏을 냅니다. 그래서 바라쿠타도 한참 그 일본에서 유행했을 때 일본 멋쟁이들이 입는 핏이 나왔어요. 암홀도 높고 좁고. 베트라의 프렌치 워크 자켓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베트라는 저는 거의 두 사이즈 up 정도 해야 제가 원하는 핏이 나올 정도로 소매통도 좀 좁고.
뭔 말인지 아시죠? 프렌치 워크 자켓 정말 근사한 옷이에요. 너무너무 근사하고 싸고 근사한 옷입니다. 특히 우리나라가 싸요. 특히 쌉니다. 제가 봤을 때 10만원이면은 내가 진짜 예쁜 거 구한다 그러면 15만원 정도 딱 예산을 준비하면은 어느 잘 curating 돼 있는 샵에서 좋은 프렌치 워크 자켓을 살 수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운 좋으면은 5만원에서 7만원 사이에도 삽니다. 왜냐면 이게 어떤 논리냐면은 한국에서 도매로 짝을 받을 수 있는 아이템이냐 아니냐, 뭐 폴로 셔츠다, 뭐 아니면 뭐 할리 티다, 칼하트 뭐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도매업자한테 짝을 받을 수 있는 아이템들은 그만큼 대량으로 유통이 되고, 그럼 유통으로 물건을 떼오는 분들은 하나하나 고르질 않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안목만 있다면 그런 데 가가지고 진짜 5만원 7만원에 정말 예쁜 프렌치 워크 자켓을 골라올 수 있습니다. 수박도 정말 많이 팔았고, 여러분 보세요. 이게 진짜 간절기 입기 진짜 좋은데, 그 도톰한 twill 코튼 그 하나잖아요. 안감도 없고 어떤 구조도 없고, 그러니까 그냥 가디건처럼 걸쳐 입기 좋은 거죠. 수박은 이제 SVC라는 PB 브랜드도 갖고 있는데, 그 SVC에서 몇 아이템을 안 만들었어요. 셔츠 만들고 뭐, 네. 뭐 이렇게 등등등. <laughs> 근데 그 중에 이제 몇 개 안 만들었는데 그 중에 되게 반복적으로 버전을 바꿔가면서 만든 게 이 워크 자켓이죠. 추어 자켓. 그래서 혼자도 만들고, 파리에 있는 시케 그 드레 프로젝트라고도 만들고, 스테디 스테이트하고도 만들고, 결국 가다 가다가 이 우리나라 전통 원단인 모시삼베 가지고 쪽염색을 해가지고 먹염색을 해가지고도 만들었죠. 얼마 전에 스테디 스테이트랑.
그냥 단순한 옷이죠. 네모난 옷. 그냥 네모난 옷에 카라 달고 소매 달고 주머니 3개 빵빵빵. 작업 도구들을 넣어야 되니까 좀 큼직하게. 한동안은 빈티지 씬에서 가장 상한가를 달리는 게 French workwear였어요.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 블루 컬러의 workwear가 아니라 뭐 검정색 moleskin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코듀로이라든지 코듀로이 헌팅 자켓이라든지 코듀로이 팬츠라든지 농부 바지 같은 것들. 일본의 편집샵, 일본의 이제 빈티지샵 가보면 우와, 이 검정색 moleskin 30만 원이야? 와, 50만 원이야? 와, 70만 원이야? 120만 원이야? 계속 뛰어요. 빵빵빵빵. 그러다가 어느 순간 유리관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뭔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블랙 moleskin이 이제 구하기도 어렵고 너무 가격이 뛰어가지고 저희가 SVC에서 한번 만들었었죠. 네. 그런데 그 moleskin이라는 원단이 지금 이 뭐 나오질 않잖아요. 그러니까 원단 시장 갔을 때 사장님 moleskin swatch 좀 보여주세요 했을 때 moleskin이 뭐예요? 라는 게 100%였어요. 아무도 못 알아듣더라고요. 근데 여담인데 요번 시즌에 무인양품에서 브라운하고 블랙 moleskin 초호 자켓 만들었거든요. 10만원도 안 해요. 진짜 개짱입니다. 개짱. 지금도 남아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그거를 어떤 마음이 들 정도였냐면 이거 내가 다 사가지고 조금 만져서 두 배치기해서 팔까? 해도 될 정도로 원단도 너무 좋더라고요. 그렇게 헤비한 moleskin 원단이 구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그거를 얼마에 팔았더라? 8만 얼마인가 9만 얼마인가. 뭐 지금 생각해봐도 그거는 한 열대 장 사놨어야 될 것 같아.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다시. 근데 또 저는 그런 게 있어요. 쉽게 얘기하면은 하위 호환이잖아요. 뭐뭐뭐 하위 호환. 저는 그런 거를 좀 지양합니다. 꼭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좋은 걸 사서 많이 입으면은 이거를 n분의 1로 나누면은 나는 이미 본전을 뽑고도 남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하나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비싼 옷을 잘 안 사요. 일단 옷을 잘 안 삽니다. 그래서 저저번에 도쿄 갔을 때 모기 코엔즈의 모기샵을 갔을 때 나도 기념하고 싶고, 그리고 테리 그 아저씨한테 잘 보이고도 싶고, 그래서 뭐라도 하나 사야지 사야지 하다가 뭘 샀냐면은 모기샵 별주로 만든 그렇게 두껍지 않은 코튼으로 만든 fatigue 팬츠를 샀어요. 그 거의 20 몇만 원이었어요. 그거 지금 제가 한 100번 입었을걸요? 뻥 안 까고. 한 서너 달 전에 샀는데, 석 달은 안 되고 <laughs> 한 5달? <laughs> 정확치는 않은데 진짜 많이 입었어요. 진짜 너무너무 많이 입었어요. 왜냐면 그게 진짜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20 몇만 원짜리 바지 사는 일이 잘 없는데 그냥 아유, 인사치레 하려고 샀는데 이거 n분의 1 하면 진짜 잘 입었다 이거 아니에요. 그거 만약에 제가 100번 입었으면 20만 원으로 치면 그냥 한 번 입을 때마다 1,000원씩 쓴 거예요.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근데 반대로 제가 어떤 옷을 입는데 1년에 한두 번 입는 옷이에요. 에이, 근데 이거 뭐 비싼 거 사냐, 그냥 적당한 거 사자, 이렇게 돼버리면은 뭐 한복이라고 치면은 아이, 한복 입을 일이 뭐 있어, 그냥 대충 입고 사진 찍고 그냥 그럴 수 있는 걸 사자. 그러면 일생에 제가 한복을 입을 일이 잠시만요. 한 뭐 1년에 2번 있다 치면은 저는 그 특별한 날에 별로인 한복을 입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자주 입는 옷은 아, 이거 N빵 하면 싸 그러면서 사고, 자주 안 입는 옷은 야, 내가 자주 입는 것도 아닌데 그 1년에 한두 번 입을 때 조금 아쉬운 그런 옷을 입어야 돼? 야, 그냥 좋은 거 사자. 약간 이런 <laughs> 핑계가 좋죠. 아, 그래서 그 무인양품 그 초호 자켓을 안 샀어요. 그리고 제가 좀 요즘 피부가 안 좋아가지고 아시죠? 제 눈사람이에요. 하얀색 살피듬이 엄청 떨어져요. 그러니까 신경 쓰니까 검정색 옷을 잘 못 입어요.
제가 사탕 먹고 있어서 목캔디. 아무튼 여러분, 대한민국보다 좋은 프렌치 워크 자켓 찾기 쉬운 나라가 없어요. 이거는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빈티지샵 돌아다녀 보신 분들은 다 동의하실 거예요. 골라낼 수 있는 눈만 있으면 진짜 마음에 드는 프렌치 워크 자켓 한 5년 동안 수집하면 한 100장은 모을걸요? 자, 일단 저는 뭘 좋아하냐면 제일 좋아하는 건 허리선이 잡혀있는 걸 좋아해요. 허리 벤트, 헌팅 자켓처럼. 저는 그냥 좀 짤뚱한 네모에서 팔 쭉 이렇게 달리고 이제 옛날식으로 카라가 이런 피케 셔츠 카라처럼 짤뚱한 거는 아주 선호하는 편은 아닙니다. 근데 일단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얼마나 예쁘게 낡았느냐야. 어디 좀 꼬매져 있고, 근데 진짜 이게 노동자들의 옷이니까 막 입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막 입어서 막 해진 게 아름답게 해진 게 있고 아닌 게 있거든요. 아주 그냥 정직하게 얘기하면은. 그러니까 봤을 때 얼룩이나 해짐이 심미적으로 괜찮아야 돼. 바느질이라든지 패치라든지. 저는 낡았다고 해서 다 좋아하진 않습니다. 아, 그리고 이걸 말씀드려야 되는데, 프렌치 워크 자켓이라고 하지만 다 made in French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 노동자의 옷들은 단단하고 단순하고 실용적이잖아요. 다 비슷해요. 전 세계가 다 비슷합니다. 근데 왜 파란, 그리고 여러분 파란 물감 들이는 거 다 비슷해요. 실제로 죄수복도 파란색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조금 타이트하게 프렌치 워크 자켓이라고 하는 거는 made in French여야 돼요. Made in France. 아닌 거는 조금 타이트하게 얘기하면 그냥 European workwear라고 써야 됩니다. 물론 그냥 예쁘면 장땡이지만, 예쁘고 싸고 좋으면 장땡이죠. 심지어 중국에서 입는 매듭으로 묶는 단추 있잖아요. French workwear라고 하는 것 중에 그런 매듭 단추가 있는 것도 있어요. 그거 제가 기억하기로 얼마 전에 드레이크스에서도 나왔었는데, 그러니까 이게 누가 보고 베끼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그런 거예요.
다 인류가 생각하는 게 비슷한 거죠. 아무튼 이 French workwear가 막 나온 지 얼마 된지 까먹었는데 어쨌든 귀족들이 이제 노동자들하고 자기하고 비슷하게 보이는 게 싫었던 거죠. 그러니까 똑같은 옷 쫙 입히고 똑같은 색 파란색 쫙 하고 자기네들은 근사한 옷 입고. 그래서 그 French blue가 우리가 <clears throat> 중학교 때 사회 시간에 배웠던 블루 칼라, 그러니까 블루 칼라 노동자들, 화이트 칼라 블루 칼라 했을 때 그 색이 그 French workwear의 blue예요. 그리고 어떤 거는 twill cotton이고 어떤 거는 moleskin이고 어떤 거는 검정색이고 이러잖아요. 그 노동의 그 강도, 험함에 따라서 더 질긴 옷, 그리고 더 어두운 컬러의 옷을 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검정색 moleskin 옷을 보면은 정말 많이 달콤해진 개체들이 있어요. 그걸로 뭘 했는지 모르지만 그 진짜 예쁘게 낡으면 진짜 예쁘죠. 여담인데 옛날에 우리 광민이가 정말 예쁜 100 사이즈의 French workwear moleskin 검정색을 맡겼는데 위탁으로 팔았어요. 누구 환불했어. 근데 저희는 이제 24시간 안에 환불 의사를 맡기고 환불을 하면은 아무 따 다 해주거든요. 근데 광민이가 환불 받고 옷이 변했다는 거예요. 빨았다는 거야. 줄어들었다. 근데 손님 아니라 그러지. 뭐 물론 우리의 착각일 수도 있지만 우리가 실측을 잘못했을 수도 있지만 실제로 그 온라인 스토어에 기재되어 있는 실측과 돌아온 옷의 실측은 달랐습니다. 블랙 moleskin은 그게 거의 deadstock이다? 그러면은 안 빨아야 돼. 안 빠는 거 되게 조심해야 돼요. 찬물로 조물조물 빨아야 됩니다. 아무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막 moleskin이라고 물론 다 제 업자니까 그 숭배하는 게 있죠. 뭐 deadstock 숭배하는 것도 있고. 근데 실제로 제가 수년간 이 초호 자켓, French work 자켓을 입어본 결과 moleskin도 좋지만 정말 낡은 moleskin 아니면 좀 heavy한 twill cotton에 정말 예쁘게 낡은 거. 그리고 기왕이면은 허리선이 좀 벤트가 있고 잡힌 거가 왔다다. 그리고 이거를 캐주얼하게 입을 수도 있고 드레스 다운으로도 입을 수 있는데, 이제 드레스 다운으로 입은 건 쉽죠. 이제 여기 handkerchief 하나 꽂고, 네. 그리고 뭐 안에다가 셔츠에 타이 묶고, 신발도 뭐 스니커즈 뭐 이런 거 대신에 이제 로퍼나 뭐 척카부츠나 스웨이드 같은 거 신고. 근데 이거 좀 캐주얼로 가고 싶다? 더 쉽죠. 예. 그냥 티셔츠 하나 입고, 저 같으면 이제 생제임스 바스크 셔츠 같은 거 하나 입고, 바지는 뭐 도톰한 좀 에크루 컬러의 좀 화이트 같은 chino 입고, 그 다음에 뭐 레인보우 샌들 같은 거 하나 신으면 되잖아요. 에르메스 가죽 샌들 같은 거. 그렇게 하면 됩니다. 네, 저는 오늘 호박포크아트 갤러리에 잠깐 나왔고 지금 답십리입니다. 답십리 놀러 오세요. 답십리 고미술상가로 오시면 됩니다. 답십리 고미술상가는 2동 3동이 묶여 있거든요. 2동 3동, 저희는 2동에 있어요. 오셔서 좀 구석에 처박혀 있으니까 좀 찾아오셔야 되는데. 네. 근데 French workwear 일본에 가서 진짜 비싸거든요. 근데 비싼 거 사도 사실 드레익스에서 거의 100만 원 안 하나? 트윌 코튼이? 100만 원까지는 안 하려나요? 브랜드에서 나오면 훨씬 비싸요. 근데 브랜드가 오마주한 게 오리지널이잖아요. 오리지널은 싸게 살 수 있단 말이에요. Workwear 보면은 정말 프랑스랑 미국이랑 조금씩 다릅니다. 미국은 진짜 칼하트, 디키즈 이런 거고, 프랑스는 베트라, 르몽쉘 미셸, 그 맛이 다르니까 한번 그 맛을 즐겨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French workwear 같은 거 이제 하나 진짜 오리지널로 쓰고, 그 다음에 에르메스 같은 거 옛날 걸로 섞고, 그럼 진짜 예쁘죠. 뭔 말인지 아시죠? 감사합니다. Oops, oops. 아, French workwear 하면은 사실 그 빌 모시기 그 뉴욕 잡지의 사진 작가를 빼먹을 수가 없어요. 그 아저씨가 맨날 그것만 입고 다녔거든요. 카키 chino에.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그 투박한 거에 반다나를 꼽지 말고 에르메스 스카프 같은 거 하고 에르메스 handkerchief 꼽으면 돼요.